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먼저 정확히 알아야 되겠고, 우리 올라오는 후대들, 렘넌트들에게, 또 다민족들에게, 또 병든 아픈 사람들에게 진짜로 말해줘야 됩니다. 뭐가 복이냐? 다시 말하면 뭐가 응답이냐? 우리가 첫째 받은 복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내 안에 함께 하시니까. 어디로 막 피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그러면 응답을 받겠지요. 뭐가 응답이냐? 인도받는 게 응답입니다. 뭐가 되는 게 응답이 아니고 어, 인도받는 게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고장난 시계도 두 번 응답받는다니까요. 그게 인도예요. 고장나도 가만히 있으면 두 번 인도받는 거예요. 두 번은. 근데 고장난 주제에 계속 틀린 거 시계 알려주면 그 인도를 못 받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인도가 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뭐가 능력이냐? 내가 어느 대학을 나오고 내가 뭐라고, 이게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성령이 충만하면 권능 받고, 그게 능력 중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어, 엄마 아빠가 함께 있는 아이들은 엄마 아빠 부르면 돼요. 그게 능력이에요. 엄마 부르면 됩니다. 아빠 부르면 됩니다. 그게 능력입니다. 뭣도 모르고 내가 해보겠다고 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모르고 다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내가 이게 참
육신적으로 안 되면 응답 응답 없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복음 안 듣고 모른다.
음, 우리에게는 미래가 있죠. 어, 우리 중에 우리의 미래가 뭐냐면 결국 성령의 열매 맺는 게 미래입니다. 그래서 미래가 있는 사람, 즉 열매가 확실히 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은 이 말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이제 믿어지는 거죠. 전도를 통해서 재생산된다는 말. 그러니까 저는 이 말 들을 때마다 재생산, 열매 이거 할 때마다 저는 하여튼 우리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 늘 생각나요. 하여튼 옥수수 그거 늘 생각납니다. 저는 이거 <laughs> 할 때마다 왜 우리 집 옥수수 이렇게 맛이 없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네 옥수수는. 아니 하물며 이호일사님 <laughs> 옥수수도 맛있는데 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옥수수 이렇게 맛이 없나?
너무 쉽게 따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분명히 저는 아버지가 말해줬어요. 어. 왜냐, 미래를 정말로 안다, 아는 사람은 그 씨를 준비하고 또 씨를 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 우리가 전도, 이전에 전도하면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부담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부담이 아니라 우리에게 미래로. 아, 미래가 보이면 이건 부담이 아니잖아요. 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죠? 얼마나 부담돼요, 공부. 근데 미래를 두고 내가 앞으로 가야 될 그 미래를 둔다면 지금 하는 그 공부가 부담을 뛰어넘겠죠. 음. 저 여러분이 전도 이전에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개인을 먼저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어찌 보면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뭘 점검하느냐? 정말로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일, 나는 지금 발견했는가? 오직 성령 임하면 땅끝까지 증인된다고 하셨는데 나는 지금 어느 위치에 와 있는가? 무엇으로요? 오직으로요. 이거로 우리는 늘 점검하는 겁니다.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바꾸어 가십니다. 하나님 되어지게 하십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이 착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쓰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택한 족속이요, 내가 너를 택하였다. 음. 심지어 뭐예요? 내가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이 저 여러분을 아시면 되는 거, 믿으면 되는 겁니다. 믿음 싸움이에요, 결국 신앙생활은. 그러면 도대체 전도 재생산이 뭐냐? 우리가 말하는 전도 재상, 재생산은 뭐냐면 성경적 전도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전도는, 우리가 말하는 전도 재생산은 고구마 전도가 아니에요. 진돗개 전도가 아니에요. 어디 하는 뭐 그런 전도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우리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전도는 뭐냐? 마가의 집이 나옵니다. 자, 기준 시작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명한 책이 사복음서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 도대체 복음이 뭐냐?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이시다. 그게 복음이에요. 그 복음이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지금도 안 믿죠? 왜 유대인들이 그토록 메시아 메시아 기다리는데 왜 안 믿죠?
예수가 그리스도 아니다.
어, 왜 안 믿냐면 부활을 안 믿는 겁니다. 부활을 안 믿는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이 왔다는 건 믿습니다. 이 사람들도. 근데 부활을 안 믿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예요? 부활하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무엇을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 인간이 그렇다니까요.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됨이 언제입니까? 그게 관심거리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관심은 언제 그런데 하나님 우리나라 회복돼요? 그때 하신 말씀이 뭐예요? 그거 너희가 알 바 아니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아 땅끝까지 증인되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은 백이십 명이 아까도 서론의 일 부 때 말씀드렸지만 모이면 죽는 거예요. 예배하면 죽는 거예요. 전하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상관없는 거예요. 더 연합했어요. 더 동거했어요. 하나님 그 모습을 보고 어찌 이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성경 전도가 뭐냐? 마가의 집에 있는 다락방에 모인 거예요. 뭐 때문에요? 이것 때문에요. 이게 성경적 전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결국은 세계복음화하는 그 일에 나 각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신 그 일, 그것 때문에 모이고 언제는 또 흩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성경 전도는 뭐냐면 우리 개인이에요. 먼저 우리 개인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어진 그 현장을 살리는 겁니다. 그러면 개인이 내가 힘을 얻으면 하나님이 누구를 만나요? 만남의 축복을 주셔요. 꼭 끼리끼리 모인다고요. 어. 도가니는 도가니끼리, 뭐 뭐는 뭐끼리 모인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생명을 받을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마약하는 사람 보면요, 그 마약하는 사람끼리 만나요. 그것도 신기하죠. 어디다가 던지기 안 되나요? 던지기. 들어보셨어요? 마약하는데 어디다 둡니다가 툭 던지고 간대요. 걸리면 큰일 나니까. 그럼요, 그 마약하는 사람은 그걸 찾습니다. 어디다 던졌나 하고. 그것도 기가 막히게 찾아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걸 통해 뭐 하냐면 사역은 사역인데 함께하는 사역을 보고 팀 사역이라고 합니다. 차혜정 장로님을 만나면 사람은 분명히 복음만 우리 차혜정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거를 연합하게 이호 이사님과 함께 누구 한 사람을, 우리 수아는요 분명히 만나는 사람 살릴 거예요. 근데 수아가 사무엘과 함께 문현초등학교를 뭐 하는 거예요? 팀을 이루어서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장 잘했던 게 이거죠. 바울과 누가 합니까? 실라. 어느 때는 디모데. 같이 연합하여서 살리는 역할을 한 거예요. 성경에는 집이 참 많이 나오죠. 음. 그 집을 뭐 했냐면 밥 먹고 잠자는 곳이 아니라 미션을 전달해 주는 곳. 그걸 보고 미션 홈이라고 합니다. 홈은 집이죠. 그냥 하숙집이 아니에요. 그냥 뭐 그냥 템플 스테이 이런 데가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그 미션을 나누는 곳. 우리에게 각자 업이 있어요. 그 업을 가지고 최고의 업이 뭐냐? 우리는 무엇의 전문가냐? 생명 살리는 데 전문가예요. 그걸 보고 전문사역이라고 합니다. 아까 우리 건우 집사님 얘기하는데 회사 너무 어려운가 봐요. 요즘은 배터리 이쪽에 관련된 회사 다니는데 워낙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워낙 싸게 나오니까 이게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물어봤어요. 야, 만약에 너희 회사 물건이 천 원이면 중국이나 이런 데서 오는 물건 얼마냐 그랬더니 육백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당연히 육백 원짜리 사죠. 사백 원 마진 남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옮기려고? 좀 이제 기도를 한다 그래서 왜 옮기려고 그랬더니 아니요. 자기 회사에 스무 명 정도 있는데 그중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자기를 포함해 세 명 있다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예수 믿는 사람, 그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어, 이분 참 복음에 그래도 있구나, 복음에 관심이 있구나, 이게 좀 소통되는 사람이 세 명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권우 집사님 뭐라고 하느냐? 아, 같이 이 회사를 어떻게 하면 살릴까? 아, 잘했다. 회사가 어려우니까 에이씨 옮기자, 이게 아니라 옮기더, 옮기더라도 중요한 건 살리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그게 전문사역 아니겠습니까? 너 때문에, 너와 그 팀 때문에, 어, 그 내가 다니는 회사가 중국이나 이런, 왜냐면 전 세계라고 싸워야 돼요. 지금 이제는 대한민국만 보고 싸우면 안 돼요.
중국은 많이 들어오더라고.
많이 들어오니까요. 가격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따라 뭐라 오 년 동안 뭐 한다고 이런 일이 거기
음, <laughs> 가격 경쟁이, 그래서 뭐 하냐? 진짜 전문성. 그래서 진짜 전문성. 그래서 이제 건우 집사님한테 뭐라 했냐? 야, 완전히 진짜로 그냥 고퀄리티로 가거나 아니면 진짜 저가로 가거나 이 중간에 살아남지 못하겠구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이제 여러분 Remnant 시대 그렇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진짜 살아남기 힘든 시대예요, 이제는. 그래서 뭐냐? 진짜 전문, 그 전문 사역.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게 주신 그 업이 전문 사역도 전문 사역이 뭐예요? 살리는 업을 한 거예요. 텐트 만드는 그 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했어요? 로마 군인들을 살려버린 거예요. 복음만 한 거예요.
성경적 전도가 뭐냐? 전도 재생산이 뭐냐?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지역을 딱 발에 딱 두고 살고 않습니까? 그 지역에 살게 하신 이유, 그곳에 생명의 빛을 밝히라고. 이것이 우리가 받을 응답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한계가 올 수 있어요. 전도 재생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거거든요. 세계복음화까지 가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건데 어느 날 우리에게 오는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 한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무엇의 한계가 오느냐? 내 생각이라는 거에 한계가 딱 와요. 내 기준이라는 거에 딱 한계가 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기준. 어떤 한계가 오느냐? 내 입장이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이 제 입장을 몰라서 그렇죠. 어떤 한계가 오느냐? 목사님이 몰라서 그래요. 제 수준이요. 제 수준이 그렇습니다. 제 상황을 몰라서 그래요. 목사님 몰라서 그렇죠. 내 능력이 얼마나. 이걸 무시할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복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기준이 뭐냐? 내가 아니라 말씀이에요. 말씀이 기준입니다. 나를 무시하란 말이 아니에요. 나보다 더 큰 것이 말씀, 아이고, 말씀이라는 거예요. 한계를 만났다면 우리 뭘 하느냐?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 각 한 사람 사람 입장들이 있죠. 그런데 기도는 내 입장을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 한계 만날 수 있죠. 목사님 내 입장이요. 그 때문에 우리 기도하잖아요. 뭘 기도해요? 내 입장 해결해 달라고. 아니요. 내 입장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이냐? 그걸 기도를 통해 찾는 겁니다. 우리의 수준으로는 전도할 수 없어요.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영혼을 우리가 어떻게 내 수준으로 어떻게 꼬드깁니까? 그래서 뭐 물면 놓치지 마, 진돗개 전략. 그건 내 수준이죠. <laughs> 저 같은 사람은 못 물어요. 성격이 <laughs> 저 같은 사람은 못 물어요. 어떤 사람은 열 번 찔러버려요. 열 번. 저는 못 찔러요. 한 번 찔러봐. <laughs> 열 번만 찔러야 되겠습니까? 어느 때 스무 번 찔러야죠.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계획에 맞냐는 거예요. 내 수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내 상황이 아니라 정말 현장의 상황을 봐야 돼요. 현장이 어떻습니까? 마치 예레미야 애가에서 말하는 것처럼 젖먹이가 젖을 달라고 하는데 뭐 할 자가 없어요? 젖줄 자가 없어요. 교회는 많은데 오직 복음을 말하는 교회가 없어요. 많지 않아요. 성도는 많다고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또 뭐 요즘은 좀 그런 얘기가 좀 덜하기는 것 같은데 옛날에 비행기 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 대한민국 얼마나 십자가가 많은지 요즘 그런 비유도 잘 안 하세요. 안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현장 향해서 우리 깨우라는 건데 현장에 정말로 필요한 그 사람, 선교 우리 힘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겠다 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 받아. 이게 능력 중 능력이죠. 그래서 결론, 전도 재생산을 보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건 우리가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도를 통해서 이 생명이 땅끝까지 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목표예요. 거기에 내가 누구인가? 바울이 바울 되기 전 사울 때, 이 사울이 바울 되는데 도왔던 사람이 누구죠? 아나니아. 하나님이 재생산이라는 것을 두고 바울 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 누구를 준비하셨냐면 아나니아를. 그 아나니아가 있는 그 지역에서 하나님은 바울을 꼬꾸라뜨려 버렸어요. 고넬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했던지 하나님 보시기에 네가 그 봉사한 거 다 안다. 그럼 하신 말씀이 뭐냐면 저 베드로에게 가서 청해라. 그 베드로가 누구한테 있었어요? 어느 집에 있었어요? 피장 시몬 집에. 뭐 하려고요? 하나님은 베드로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고넬료를 정확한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 계획하셨는데 하필이면 그 베드로가 누구 집, 누구의 집에서 쉬고 있었냐면 피장 시몬 집에서. 바울이 아시아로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시아 계획이 아니라 마게도냐 지역으로 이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간 겁니다. 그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 하나님 누굴 만나게 하시죠? 루디아. 거길 거쳐서 이제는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갑니다. 하나님 거기에 누구 준비하셨죠? 야손을.
바울이 고린도 지역으로 갑니다. 거기 하나님이 누굴 만나게 하세요? 브리스가 부부를. 보이셔야 됩니다. 지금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하나님의 이루어가시는 전도 재생산의 그림이 보여야 돼요. 하나님은 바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로마까지 가는데 이 응답을 주셨어요. 바울이 순교한 이후에도 이 사람들은 계속 그 지역과 세계복음하는 일에 계속 재생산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양 천 마리가 있어도 새끼 안 낳는, 못 낳는 양이면 시간 지나면 빵마리 됩니다. 하지만 열 마리라도 새끼 낳는 양이면 시간 지나면, 왜 우리나라가 인구가 줄죠?
애들이 적게
어, 분명히 둘이 결혼했는데 하나만 낳네. 몰랐죠? 이렇게 나라가 국민이 없어서 힘들어할 줄. 아들, 딸 어, 구별 말고 하나만 낳고 키우자. 그 피해자들입니다.
몇 번이라고 그러니까
<laughs> 예. 저나 집사람이나 우리 이호 이사님도 아마 그러셔서 낳나요? 하나? 아, 뭐 집사님하고 뭐 동네 거의 때니까. 어. 아들, 딸 구별 말고 우리 차금숙 장로님은 늘 그거예요. 내가 더 낳을 수 있었는데 내가 셋만 난 게 너무 아쉽다고. 그것 때문에 또 세 명까지만 나라고 했나 봐요. 또. 어, 그러니까 차희정님도 세 명이네. 맞죠? 세 명. 아닌가? 내 쌍둥이에다가
나는 두, 두 번 낳았는데 셋이 됐어.
그러니까 쌍둥이에다가 딸이요. 그죠? 셋이면 맞죠? 어. 하나님이 그 효도 <laughs> 나라를 위해서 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가끔 말하면 애 몇 명, 세 명이니까 뭐라더라? 애국자네. 저 애국자입니다.
너무 칭찬해요.
어.
우리 동네도 하나 있더라니까 남자만 셋이.
음.
그렇게 다둥이라고 이 동네 왔구나 내가 그래.
어. 둘이 결혼했는데 세 명이 됐어요. 재생산. 어.
어, 축하하고 싶더라니까 셋이야.
어.
자꾸만 엄마가 가.
네. 천 마리가 있어도 애 안 낳으면, <laughs> 새끼 안 낳으면 빵마리 된다니까요. 단 열 마리라도 그 열 마리가 두 마리 나면, 세 마리 나면, 우리 저희 옆집은 다섯 명이에요, 애가. 다섯 명이 나면, 즉 아부, 바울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세웠는데 한 사람이 그 뒤에 또 다른 사람 또 세운 거예요. 살린 거예요. 왜냐? 바울은 딴 말 안 했으니까. 요것만 말했으니까요.
내가 같은 말을 너에게 하는 것이 너희에게 오히려 안전하다. 자꾸 우리가 딴 말 해줘서 문제예요. 바울은 요 얘기만 했어요. 요 얘기만. 분명 이 현장에 없었는데 바울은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분명히 여기 없었는데, 분명히 여기 없었는데 바울이요, 내가 로마도 보아야 되겠다. 그 하나님 쓰시죠. 한 번 만났는데 아나니아에게 통해서, 아마 바울이 아나니아 통해서 들었겠죠. 그 한 번 만났는데 그것이 완전히 바울에게 각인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뭐밖에 안 돼요. 그거밖에 기도가 안 나와. 왜냐? 말씀으로 보였거든요, 바울이. 저러면 그런 은혜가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 응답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기도 제목, 분명 하나님 기도하신 대로 응답하시고 언약대로 응답하시니까요. 이번 이, 어, 제가 잠깐 이제 다음 주 거를 이렇게 쭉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제 주일날 추수감사 예배 들어보니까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신묘막측하게, 한번 우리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우리 백삼십육 편이죠? 시편 백삼십육 편. 우리 다 읽으면은 다음 주에 못 읽으니까 어, 우리 일 절 이 절만 읽어봅니다. 백삼십육 편 일 절과 이 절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계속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또 인도하셨는지 제가 계산 안 했습니다. 하나님 처음에는 아 이거 감사죠. 다른 본문 구해야 되나? 기도하면서 오늘 보는데 어이구야 감사하라네. 그럼 이제 한 주간 제가 이제 기도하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무엇을 전해야 될까. 하나님 또 한 주간 기도하게 하시겠죠. 이번 한 주간도 기도 제목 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응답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이번 한 주간 될 줄 믿습니다.